안녕하세요. DH의 짐내스틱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full front lever로 가기 위한 훈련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full front lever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훈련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, 제 개인적인 운동 경험으로는 이 front lever pull 훈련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front lever pull 훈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front lever pull 훈련이 왜 가장 효과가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냐면, front lever는 정확한 어깨 쓰임이랑 고관절을 펴서 정렬을 유지하는 그 핵심 두 가지만 잘 지키면 비교적 정직하게 발전하는 특징을 가지는데, 이 front lever pull 훈련이 그 두 가지 핵심을 지키면서 strength를 키우기에 좀 용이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. 이 훈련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좀 필요한데, 일단 고관절을 펴는 모든 front lever 자세에서 뭐 one leg든 뭐 straddle이든 간에 그런 모든 자세에서 고관절이 접히지 않는 완전한 정렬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front lever를 수행하는데 고관절이 자꾸 접힌다 그러면 그 동작은 본인의 수준에 맞지 않는 동작이기 때문에 반드시 앞단계로 돌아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고급 one leg 자세부터 훈련을 시작하는 것을 좀 권장드립니다. 이런 기준을 잡는 이유는 이 straddle front lever까지는 일반적인 훈련 과정으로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고급 one leg 자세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드리고, 그래서 고급 one leg 자세에서 pull 훈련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straddle front lever 한 오 초 사, 오 세트 정도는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되어야 합니다. 어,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이 동작 자체는 단순합니다. Inverted hang 자세에서 front lever로 내려왔다가 다시 inverted hang 자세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하는 동작입니다. 여기서 제가 여러 번 강조하지만 front lever 자세에서 inverted hang 자세로 올라갈 때 고관절이 접히지 않도록 다리를 들어 올린다기보다는 골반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겨서 올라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inverted hang 자세에서 front lever로 내려올 때 수평을 잘 맞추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, 훈련 방식은 inverted hang에서 front lever로 내려왔다가 다시 inverted hang으로 올라가는 것을 일 회로 잡고, 그 일 회 동작 후에 다시 front lever로 내려오는 것을 일 점 오 회로 잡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영 점 오 회씩 늘려가는 방식으로 훈련을 하시고 칠 회 사 세트 정도를 최종 목표로 두고 훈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